반감기 한 십팔 개월 언저리 후에 아주 화려한 폭발이 있고 가격이 일 년 동안 작살났거든요. 실제로 이천십삼 년, 십칠 년, 이십일 년 사 분기까지 코인이 미친 듯이 오르다가 화려하게 폭발하고 칠십, 팔십 퍼센트 하락했어요. 리플의 큰 장점은 아주 빠른 시간에 저렴한 수수료도 세계 어디든지 돈을 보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거든요.
암호화폐 시장의 사 년 주기 사이클은 아직 유효한가요?
그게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월에 가장 큰 논쟁이자 쟁점입니다. 그 이제 네 번째 반감기가 이천이십사 년에 지났거든요. 맞지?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니까. 예, 이, 있었는데 지난 패턴은요, 늘 똑같이 반복되어 왔어요. 그러니까 정말 놀랍게도 거의 비슷한데, 그러니까 반감기 후에 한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칠 개월 동안에는 가격이 이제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그때보다 대폭발해가지고 보통 반감기 한 십팔 개월 언저리 후에 아주 화려한 폭발이 있고 가격이 일 년 동안 작살났거든요. 근데, 근데 그 화려한 폭발이 원래 있을 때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월 정도이고요. 실제로 이천십삼 년, 십칠 년, 이십일 년 사 분기까지 코인이 미친 듯이 오르다가 거기서 확, 화려하게 폭발하고 칠십, 팔십 퍼센트 하락했어요. 그것도 구십 퍼센트까지 하락한 적도 있었고. 그래서 그게 지금, 어, 코이너들의 가장 큰 쟁점이에요. 저는 그래서 그거를 어느 정도 반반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이 코인 사이클이 끝난다는 게 한 절반. 예, 근데 또 다른 강력한 세력들도 있죠. 그게 뭐냐면은, 아, 지금은 좀 다르다. 물론 지금은 다르다라는 말은 위험한 말이기는 하지만, 어, 실제로 한 몇 년 전부터는 코인이 그 주식과 거의 연동이 되었고, 그리고 유동성 자산 아니냐, 한마디로 그 전 세계에서 글로벌 엠투, 글로벌 엠투가 늘어나면은 코인은 그거를 정말 그 아주 똑같이 따라가더라라는 말이 있는데, 내년까지는 유동성 장세 아니냐, 연준도 돈을 풀 것이고 중국도 경기 부양을 위해서 돈을 풀 것이고 유럽 경기도 별로이기 때문에 돈을 풀 것이다. 그러니까 최소한 내년 중간선거까지는 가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어, 어, 말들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십일월이 끝나보면은 그 중에 누가 맞았나 결판이 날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또 특이하게 이, 그 이제 그 이십삼, 십칠, 이십일 년에는 그 막바지에 그 미친 상승이 한번 왔었거든요. 근데 이십오 년에는 그 이십오 년 말에 그 미친 상승이 보이지, 어, 않습니다. 특히 시월에 좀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때 우리 훌륭하신 트럼프 형님이 이제 한 번, 어, 한, 한 말씀을 하시니까 이제 가격이 폭락했고 한 이백억 불 정도가 청산을 당했죠. 지금은 분위기가 좀 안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청산당해가지고. 네.
리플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음, 리플이라는 거는 그, 그 리플 랩스인가? 거기서 만든 이제 그 알트코인인데요. 저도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리플을 좀 많이 썼습니다. 그게 송금용 코인이거든요. 그 리플의 큰 장점은 어, 이제 아주 빠른 시간에 그 저렴한 수수료도 어, 세계 어디든지 돈을 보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는 그게 베스트였기 때문에 리플을 많이 썼는데, 근데 지금은 리플보다 더 좋은 존재들이 나왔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존재들이 나왔거든요. 얘네들도 아주 값싼 가격으로 세계 어디든지 어, 돈을 굉장히 빨리 보낼 수가 있고, 심지어 리플은 가격 변동이 심한 코인인데 스테이블 코인은 변동이 별로 없거든요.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스테이블 코인 시대에 리플이 무슨 존재 가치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이제 한국에서 리플이 이제 신흥 종교 비슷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악플이 이제 많이 달릴 거예요, 이거. 근데 제, 내 이놈, 저놈을 죽여라! 라고. 근데 우리 리플님을 욕했어! 하면서 올 거거든요. 근데 욕하라 그래. 네.
리플과 비트코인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그, 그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그 모든 생태계 위에 있는 비트코인 군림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이제 그, 어, 이제 누가 만든지 모르고, 네, 그리고 완벽하게 탈중앙화가 되어 있고, 그리고 공급이 이천백사십 년까지 딱 정해져 있는, 어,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게 한마디로 이제 알트코인이라는 거는 그거를 만든 사람이 있고, 그러면은 에, 정부라든지 누군가가 만든 사람한테 압력을 가해가지고 이제 그 뭔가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그게 불가능해요. 왜냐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은 전 세계에 다 흩어져 있고, 그 누가 만들었는지 그 정신적 지도자 중 사라져 어, 있고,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암호화폐계에서 신뢰가 가장 높은 거죠. 근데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완벽하게 탈중앙화된 코인이라고 볼 수가 없죠. 왜냐면 리플이라는 회사에서 천억 개를 찍어내 가지고 이제 그거를 리플을 필요하다고 하는 이제 사람들 또는 기관들한테 팔면서 이제 돌아가는 시스템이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그래서 물론 리플이 그 사용도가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어, 있어요. 이제 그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결제할 때는 굉장히 유용하지만 이제 A라는 화폐에서 B로 바꿀 때, 예를 들면 이제 한국 돈을 이제 브라질 돈으로 바꾸려라고 하면은 지금 시스템에서는 한국 돈을 브라질에 보내면은 브라질 애들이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한국 돈을 달러로 바꾸고 그 달러를 브라질에 보내주고 브라질 애들이 달러를 그 헤알화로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근데 걔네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원화 달러 헤알이 아니라 원화 리플 헤알로 가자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이게 훨씬 더 신속하고 수수료도 적게 들고 굉장히 좋다, 뭐 이런 주장이에요. 예. 근데 제 저는 그렇죠. 아니 근데 그거를 그 여기 원화 그 스테, 스테이블 코인 헤알화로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게 제 주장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아, 이제 리서치를 해봤더만, 음, 그러나 그거는 이제 미국 화폐가 중간에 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싫어하는 나라들은 이제 그 원화, 그 리플, 그 브라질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건데, 또 아직은 대부분의 국가들이 미국이랑 좀 친하거나 눈치를 보고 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경우는 리플을 절대 안 쓸 거고 지네들의 솔루션을 쓸 거거든요. 자기네들이 만들어낸 거. 그래서 결론적으로 리플은 그 어디 있을 수가 있는가? 이제 그 A 화폐를 리플로 바꿨다가 리플을 B 화폐로 바꾸는 시스템에 쓰이는데, 요거를 쓰는 나라들은 미국과 사이가 좀 안 좋기는 하는데 중국과 러시아처럼 크지 않은 그 어중간한 나라들이 좀 쓸 것이다. 이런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결론, 효용이 별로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알트코인 대장주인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가격 상승 동력을 뭐라고 보시나요?
솔라나 별로 안 오르던데? 근데 이제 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사 년에 한 번 이더리움의 대호재가 되는 사건이 터져요. 이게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그 이천십칠 년에는 아이씨오라는 것이 있었어요. 아이씨오라는 거는 이제 코인을 사람들한테 팔아가지고 돈을 조달하는 걸 말하거든요. 이러면 이제 주식회사도 어, 주식을 찍어내가지고 사람들한테 팔고 그걸 상장이라고 하죠. 돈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코인도 똑같아요. 이제 그 코인을 찍어내가지고 사람들한테 팔고, 근데 보통 이더리움을 팔았어요. 그 대신에. 그게. 그래가지고 그 이천십칠 년에 새로운 코인들이 막 몇천 개가 생겼거든요. 걔네들이 전부 다 코인을 판 다음에 이더리움 받는 이제 그 과정에서 이더리움 폭등했고요. 이천십칠 년에. 그리고 이십일 년에는 그 엔에프티라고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이게 되게 유행이거든요. 그것도 거의 다 이더리움 기반으로 찍어내는 거고요. 그리고 디파이가 나왔어요. 디파이라는 건 탈중앙은행. 한마디로 이제 코인이라든지 실물 자산을 담보로 해가지고 돈을 에, 에, 빌리거나 아니면은 코인을 예금해가지고 이제 이자를 받거나 뭐 이런 거를 의미하는 어, 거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smart contract, 무인으로 이루어지고 이제 그 smart contract가 이더리움 기반이었기 때문에 그거 기반으로 이십일 년에 또 이더리움 미친 듯이 한번 오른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더리움이 한물 간 줄 알았는데 이십오 년에 갑자기 이 스테이블 코인 붐이 생겼어요. 이게 이런 거거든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는 어 이제 자동차라고 보면은 그, 그 자동차는 그 블록체인이라는 고속도로 위에 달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 시스템이니까. 어, 근데 어, 지금 그, 어, 메이저 스테이블 코인이 두 개가 있잖아요. 테더가 있고 유에스디씨가 있는데, 그 이 두 개를 보면은 한 오십 퍼센트가 이더리움 도로 위에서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한 이십오 퍼센트가 트론이라는 고속도로 위에서 달리고 있고, 나머지는 그, 어, 음, 딴 애들, 뭐 솔라나, 뭐 비엔비, 뭐, 뭐 베이스 이런 애에서 달리고 있는데, 한마디로 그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는 그냥 기정사실이에요. 왜냐면 미국이 채권을 팔기 위해서 이 시장을 엄청나게 장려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지금 이제 그 고속도로 위에 돌아다니는 차가 천 대인데 이제 한 십 년 후에는 십만 대가 될 거거든요. 그럼 톨비가 엄청나게 증가할 거잖아요. 근데 그 톨비의 절반을 지금에는 이더리움이 먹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의 가치가 엄청 상승하게 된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이제 메이저 이론이고, 거기에 그거를 좀 가장 강하게 주장하시는 분이 톰 리라는 선생님이시고요. 톰 리라는 선생님은 과거 이십 년 동안에 미국 어, 증시 흐름을 가장 잘 맞추신 분이에요. 그것도 압도적으로 가장 잘 맞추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이더리움 무조건 간다, 십 년에 육만 불 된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그 주장을 믿고 솔깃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근데 이분이 왜 이런 주장을 하시는가? 이분이 심지어 그 비엠엠엘, 그러니까 BitMine Emerging 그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의 회장으로 들어가셨는데 이 회사는 뭔 회사냐 하면은 그냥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그 돈으로 이더리움을 사재기하는 회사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본인의 커리어랑도 엮여 있고, 그리고 당연히 근데 본인이 이더리움을 좋게 보기 때문에 그 회사 의장으로 갔겠죠, 당연히. 네.
알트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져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알트코인에 과- 아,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 이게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규모가 지금은 삼천억 불 정도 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아마 십 년 내로 십조 달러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 그것도 거의 최소한. 그럼 이 시장이 삼십 배 커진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부자가 된다는 게 어, 되게 심플해요. 이제 그거는 많은 부자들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는데 급성장하는 산업에 참여해가지고 그 안에서 뭘 하거라라고 했거든요. 그게 이제 취업이 될 수도 어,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이제 급성장하는 산업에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사원으로 들어갔는데 회사가 너무 커져. 이 년 일하다 보니까 내 밑에 백 명이 있네. 어, 나, 나 과장이네. 사 년 후에 어, 내 밑에 천 명이 있네. 어, 나 이사잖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취업하는 방법도 있고 창업하는 방법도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급성장하는 산업에 내가 어떻게 끼어들어가지고 거기서 뭔가 해. 그래서 떼돈을 버는 방법도 있고, 또는 이런 게 음, 하기 싫으면은 그 급성장하는 산업에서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확실한 거는 이 시장이 삼십 배, 사십 배, 오십 배 커지면서 거기에서 어마어마하게 득을 보는 회사들과 코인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 코인들에 투자를 하라는 거죠. 여기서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오면은 나는 스테이블 코인을 사야 되는 겁니까? 라고 하시는 건데 그게 아니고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가 엄청 커지면서 득을 많이 버는 코인들을 사라는 건데 그 중에서 지금은 가장 득을 보는 코인이 이더리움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알트코인 매매 전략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그게 되게 어려워요. 저도 맨날 실패해가지고 돈을 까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버는 거를 알트코인으로 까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뭐라고 해드릴 수가 없는데, 일단 그 스테이블 코인 시대에 어 이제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는 알트코인들을 몇 가지를 자산을 오 퍼센트 미만으로 한 몇 년 존버하는 것 방법도 될 수가 있고요. 어 물론 대부분 알트코인들은 뭐 이십 일 이평 이런 것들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걸로 거래하는 거. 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주로 백이십 일 이평을 기준으로 기-, 거래를 하거든요. 위로 가면 사고 밑으로 가면 팔고. 그래서 비트코인 백이십 일 선을 기준으로 알트코인을 사고 파는 방법도 있는데, 근데 보통 비트코인이 백이십 일 선 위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경우에 알트코인이 이미 굉장히 많이 급락해 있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베스트 솔루션이라고 보기는 사실 좀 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이제 최선의 방법은 제가 보기에는 자산 오 퍼센트 미만으로 그 스테이블 코인 시대에 무조건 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코인들을 한 대여섯 개 사놓은 다음에 그냥 이제 기도하는 것이 어떤가 싶습니다. 네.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라는 트럼프의 공약은 현실화되고 있나요?
음, 일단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인가? 그때 삼 대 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가 그 Genius Act. 사실 지니어스 밑에 그 뭐라고 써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저는 그냥 천재 법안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한마디로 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예요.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자는 그 음, 스테이블 코인을 사람들한테 팔고 번 돈으로 이제 무조건 미국 달러나 미국 채권을 보유해야 된다, 미국 국채를 보유해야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걸로 한마디로 본인들이 그 국채를 무작위 팔 수 있는 소스를 하나 이제 만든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법안이 Clarity Act라고 어, 코인, 대부분 코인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걸 규정한 건데, 그게 이제 뭐, 뭐가 중요하냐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증권은 기본적으로 에스이씨의 감독을 받아요. 에스이씨는 한국 금감원과 비슷한 존재인데 아마 경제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에스이씨, 에스이씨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그분들은 뭔가 규제를 세게 막 때리거든요. 그리고 되게 짱짱한 분들인데 아마 씨에프티씨라는 거 들어보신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존재감이 별로 없거든요. 왜 존재감이 없냐 하면은 씨에프티씨는 미국에서 commodity, 즉 원자재 상품을 관리하는 사람들인데 얘네들은 정말 이상한 일이 없으면은 별로 시장에 관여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국 정부는 야, 코인은 이제 증권이 아니고 상품 원자재와 비슷한 존재이다 해가지고 씨에프티씨가 관리해라는 거를 한 거예요. Clarity Act는 한마디로 코인이 규제 부담을 한 구십 퍼센트 덜어줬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니들이 열심히 사업을 하시오, 뭐 이런 거죠. 그 세 번째는 안티 씨비디씨 법안. 그러니까 씨비디씨라는 거는 중앙 정부가 발행하는 코인이라고 보면 될, 달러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중국은 지금 그걸 하고 있어요. 중국은 중앙 집권 국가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뭐 해야 되는지 일거수일투족을 다 봐야 되거든요. 근데 미국은 자유주의 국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딴 거 안 하겠습니다라고 어 이제 발표를 한 거예요. 어, 왜냐하면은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씨비디씨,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발행한 달러가 나오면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돌아갈 리가 없잖아요. 사람들이 다 그걸 사지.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보증하는 그, 그 씨비디씨를 사지 누가 민간 그 회사가 만든 그 스테이블 코인을 사겠어요? 그래서 야, 우리 정부는 이런 거 안 할 테니까 민간 니네들이 열심히 잘 해봐. 예, 그리고 우리는 정말 무리한 일만 있으면 그때는 규제를 때리겠어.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생태계를 어, 굉장히 어, 좋게 돌아가게 이제 해주신 어, 거죠. 근데 그거는 이유가 다 있죠. 일단 코인계에서 그 선거 자금을 엄청나게 많이 받으셨고요. 로비 자금을 많이 받으셨고요. 아, 그리고 그 그와 아들들이 코인 사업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밈코인을 발행하셔가지고 그거 파셔가지고 떼돈을 버셨고요. 네, 그리고 어, 요번에도 최근에 더블유엘에프아이라는 코인을 상장하셔가지고 그걸로 또 한번 신나게 버셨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채굴 회사도 하나 지금 상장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셨고요. 네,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 정치하는 사람들의 그 모, 예, motivation은 저는 딱 세 개라고 보거든요. 이제 첫 번째 권력욕, 이게 제일 크고, 두 번째는 한탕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한 나라 사랑은 일 퍼센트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근데 역시 근데 야, 그, 그 대부분 정치인들은 법조인이기 때문에 그 이 번, 그러니까 한탕 하는 거 맨날 뭐 깨작깨작 몇십억 몇백억 정도 해, 해 드시는데, 야, 이분 역시 사업가이기 때문에 스케일이 크더만 거의 몇 조를 이미 먹었거든요. 근데 네, 그리고 근데 이렇게 해도 돼라고 하는데 이 코인 관련해서 뚜렷한 법안이 없기 때문에 이게 그레이 존이기 때문에 음, 뭐 해도 된다라는 게 지금 정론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지금 감히 트럼프를 누가 막, 막으리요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본인은 이제 본인의 개인적인 이제 욕심과 그리고 이제 그 선거 자금을 많이 받은 것 때문에 코인을 엄청나게 부양해 줄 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십육 년 십일월에 중간 선거가 있는데 지금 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트럼프 찍었을 거거든요, 거의. 예. 근데 지금 코인 시장이 지금 폭락해 버리면은 본인한테 굉장히 안 좋겠죠. 그래서 이분은 그런 정치적인 이유로도 코인을 계속 부양할 인센티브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본인의 자산이 몇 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인이 폭락하면 본인 자산도 몇 조 사라지거든요. 네, 그게 큰 이유죠 또. 네.
트럼프 임기 기간 동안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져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분은 무조건 관심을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저는 조단위가 없는 가난뱅이지만 제가 조단위 자산이 있고 그 자산의 상당 부분이 코인에 있다고 하면 저는 그쪽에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습니다. 내가 제가 대통령이면요. 네. 근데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면 되는 거죠, 이게. 네.
트럼프 임기 동안 비트코인 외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코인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일단 이더리움은 가장 크고요. 가장 클리어하게. 어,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이 자동차이고 고속도로가 있다고 했잖아요. 고속도로 number one이 이더리움이고 그 두 번째가 트론이고, 어, 세 번째가 솔라나입니다. 이제 그 세 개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면은 이제 거의 무조건 득을 본다고 봐야죠. 네.
이더리움, 트론, 솔라나 이 세 가지 코인 중 좋게 보시는 코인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더리움이죠. 그래도. 네네. 예.
스테이블 코인은 지니어스 액트가 통과됐는데 비트코인 관련된 법도 진행 중인 게 있나요?
그게 지금 지지부진해요. 사실 그 트럼프가 대통령 되자마자 우리는 이제 그 비트코인 strategic reserve, 그러니까 뭐 그 전략 비축 뭐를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 범죄자한테 압수한 이십만 개 코인이 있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제 그 전략 아, 비축을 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일단 국가가 가진 코인은 팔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국가가 가진 코인을 안 판 것까지는 맞는데 일단 그 후에 뭐 딱히 대단한 발전이 있었던 것처럼 보이지는 않고, 그리고 거기 루미스라는 상원 의원이 그 이십만 개가 아니라 화끈하게 백만 개를 보유를 하자. 그리고 이 백만 개가 가치가 나중에 엄청 올라갈 거 아니냐. 이거 가지고 미국 국채 갖고 everyone happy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또 이제 그 정치적으로 보면은 그, 어, 사실 지금 미국이 돈 쓸 데가 되게 에, 많잖아요. 근데 그 돈을 거기다 안 쓰고 요거 가지고 비트코인을 산다라고 하면은 어 그거에 대해서 싫어할 사람들이 굉장히 어 많죠. 그러니까 이제 아니 지금 우리 그 빈민들이 천만 명인데 지금 먹여야 되게 안 시켰습니까? 근데 근데 비트코인을 사신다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거죠. 왜냐면 이제 왜냐면 아무래도 정치를 할 때 어 이제 미래도 생각해야 되지만 당장 급한 사람들이 지금 삼만 명이잖아요, 미국에. 근데 예, 그래서 그거를 실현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고 그게 좀 난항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올해 금리 인하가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시나요?
어, 일단 그 여기도 또 하나의 그 비밀이 하나 나오는데 어, 글로벌 엠투, 글로벌 통화량이 앞서가고요. 십 주 후쯤 비트코인 가격이 따라간다라고 보시면은 돼요. 그래서 통화량이 늘면은 한 두세 달 그 격차를 두고 비트코인도 무조건, 아, 거의 무조건 올라요. 거의 무조건. 예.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금리가 내려간다라는 거는 통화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거든요. 그거 자체는 좋은 거죠, 확실히. 네.
트럼프 임기 중에 기준금리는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어, 일단 올해 두 번 내린다는 건 기정사실인 것 같고, 그러니까 일월은 보니까 지금 반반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예, 그 파월 의장이 대체가 될 거잖아요. 내년 초쯤. 예, 그럼 이제 파월이 나가고, 어, 트럼프와 매우 친한 사람이 거기 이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어, 최소한 중간 선거까지는 무리를 해서라도 금리를 내리는 쪽으로 아마 가겠죠. 돈을 많이 푸는 쪽으로. 왜냐면 그래야지 중간 선거가 이기기 때문에요. 물론 그게 후유증이 올 수도 있어요. 이거를 너무 브레이크 안 잡고 돈을 미친 듯이 풀어버리면은 다시 이제 인플레이션이 훅 올라올 수가 있겠지만, 그거는 지금, 예, 트럼프가 신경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중간선거 이겨야 되니까 그게 중요하니까요. 일단 선거가 중요하죠. 네. 음.
모든 자산이 현재 과열됐다는 시선이 많은데요. 이런 시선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미국 주식은 확실히 과열됐다고 보고요. 네. 근데 그게 재밌는 게 뭐냐 하면은 과열과 일 년 수익률은 상관이 전혀 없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 말 지금 미국 주식이 많이 과열된 거는 맞기는 맞는데, 근데 최소한 일 년 동안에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미국 주식은. 네. 그리고 어, 금, 은, 에, 근데 이게 그 주식 같은 경우는 그 기업 수익이라는 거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게 고평가되나 저평가되나 파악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이게. 네. 그러니까 왜냐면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제 어떤 기업이 일억을 버는데 시가총액이 백억이다 하면 누가 봐도 고평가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금, 은, 비트코인은 수익이 없기 때문에 얘가 지금 확실히 고평가되어 있나 저평가되어 있나를 파악하기가 좀 어렵고요. 한국 주식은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퍼가 십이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고평가되기로 됐다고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 그러니까 아직도 이제 저, 음, 저평가까지 모르지만 이제 고평가는 확실히 아니고요, 한국 주식은. 근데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평가, 고평가 여부는 향후 십이 개월 수익률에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평가, 고평가는 향후 십 년 수익에는 굉장히 중요한 영향, 영향을 미치는데 향후 십이 개월 동안에, 에, 주가가 어, 어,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까는 고평가, 저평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현재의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실까요?
그게 지금 반반이에요. 지금 이제 사이클상으로는 올해 사 분기에 꺾이는 게 맞는데, 근데 유동성 흐름을 보면은 내년까지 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올해 사 분기에 그 두 개의 세력이 싸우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사 년 사이클이지. 아, 아니야, 이번엔 다르다. 그게. 예, 그래서 사 분기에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십만 불 이하로 떨어지면은 이제 사이클 이론이 결국은 맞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음, 결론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신사임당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뭐 내년까지는 유동성 파티가 될 것 같으니까 어, 네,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아마 이십오 년처럼 이렇게 신나게 크게 벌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내년까지는 화이팅 해야죠. 네. <laughs>